안녕하십니까, 문실장입니다. 저는 사진 작업을 하면서 뭐 개인 촬영이던 이제 업무 촬영이던 모든 사진을 다 라이트룸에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파일 관리도 라이트룸에서 하고, 그다음에 보정도 라이트룸에서 하고, 뭐 물론 포토샵으로 편집을 하는 일도 있겠지만 일단 기본적인 건 다 라이트룸에서 해결을 하고, 그 다음에 포토샵에서 하는 것만 포토샵에서 작업을 하고 다시 라이트룸으로 저장을 합니다. 그래야지 이제 파일을 체계적으로 이제 관리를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트리 구조라고 하죠. 폴더를 이제 몇 개씩 이렇게 그 뭐 일 번 폴더 밑에 일, 이, 삼, 사, 그다음 뭐 그 일 번 폴더 밑에 또 일, 이, 삼, 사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복잡한 트리 구조를 이제 만들게 되는데, 제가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제가 행사 촬영을 하게 되면 이제 이런 식으로 폴더를 만듭니다. 이제 이번에, 이번 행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두 개의 큰 카테고리가 있어서 이제 환영 만찬과 컨퍼런스 두 개로 이렇게 나눠져 있고, 그리고 이제 그 밑에 이제 네트워킹 뭐 이런 식으로 쭉 이제 순서대로, 행사 순서대로 이제 어, 폴더를 만듭니다. 폴더를 만들어서 이제 사진을 이제 구분을 하고 있고요. 어, 이제 여기 환영 만찬 같은 경우에는 하위 폴더가 더 이상 없어요. 이제 밑으로 가면 다 사진들이 이제 들어있게 되는데, 컨퍼런스 같은 경우에는 일단 뭐 여기 보시면 뭐 등록, 브이아이피, 오프닝, 개회사 뭐 이런 식으로 쭉 갑니다. 가다가 뭐 기조강연 일, 이, 삼 했는데, 이제 뭐 세션이 나눠지게 되면 이제 세션 일, 이, 삼, 사, 오가 있는데, 요 안에서 또 발표자별로 또 폴더가 나눠질 수가 있어요. 이렇게 세 개씩 나눠지고, 여기는, 여기도 이제 세 개씩 나눠지게 됐는데, 이렇게 계속 하위 폴더가 이제 들어가게 되고, 복잡한 경우에는 여기서 더 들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제 제가 이걸 말씀드린 이유는 뭐냐면, 라이트룸에서는 기본적으로 내보내기가 이 폴더에 있는 걸 내보내면 기본적으로 요 옵션들밖에 없어요. 특정 폴더, 특정 폴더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폴더를 정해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원본과 동일한 폴더 같은 경우엔 동일한 폴더에 넣는 건데, 여기 보면 하위 폴더에 넣기라고 있죠. 이제 저 같은 경우에 이제 고해상도 뭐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하고 있는데, 어, 원본과 같은 폴더 밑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폴더 구조가 어, 일 단계, 이 단계까지는 괜찮지만 삼 단계, 사 단계까지 내려가게 되면은 굉장히 복잡한 하위 구조가 생기게 돼요. 그렇게 되면 제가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지금 제가, 어, 이 영상을 찍기 위해서 이제 임의로 만들어 놓은 폴더인데, 지금 이렇게 폴더가 여러 개를 만들어 놨습니다. 자, 여기서 사진을, 어, 사진을 한 장씩만 제가 선택을 해 볼게요.
자, 이렇게 사진을 한 장씩 선택을 했는데, 자, 이렇게 선택한 사진이 총, 총 여덟 장이 있습니다. 이 여덟 장이 각각 폴더에 한 장씩 들어가 있는 상태고, 이걸 모두 내보내기를 하게 되면, 기존 방식대로 내보내기를 하게 되면 하위 폴더로 내보내기를 하겠고, 이렇게 해서 여덟 장이 내보내기가 되면은, 자, 이 폴더 밑에 이런 식으로 고해상도라는 폴더가 하나씩 생기고, 이 안에 아까 내보내기 했던 사진들이 한 장씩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지금 폴더가 벌써 여덟 개가 생겼잖아요. 그럼 이거를 클라이언트한테, 저, 클라이언트한테 전달을 하려면 폴더를 여러 개를 제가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일일이 뭐 이런 식으로 폴더를 만든 다음에 이거는 일 번 폴더였으니까 공일 해서 여기다 놓고 놓고 이건 이 번 폴더였으니까 공이, 이건 삼 번. 이런 작업들을 해줘야 되는 거죠. 무한 반복으로. 근데 이게 폴더가 굉장히 많아지게 되면 이것 또한 시간이 오래 걸리는 아주 단순 노가다 반복 작업이고 굉장히 짜증납니다. 시간 많은, 시간이 있을 때도 짜증나고 시간이 없을 때도 짜증이 나는 이런 반복적인 작업을 지금도 벌써 여덟 번을 해야 되는 상황이 생긴 거죠. 그쵸? 이거, 이게 무슨 낭비예요. 시간 낭비. 시간 낭비에 노동력 낭비. 굉장히 <laughs> 짜증나는 과정인데, 그동안에는 방법이 없어서 계속 이렇게 작업을 해왔습니다. 매번. 매번 라이트룸에서 보정을 한 다음에 내보내기를 하고 그 폴더를 이렇게 정리를 해서 이거를 이제 클라이언트에게 전달을 했던 거죠. 굉장히 비효율적이고, 어, 무식한 방법이었어요, 그동안에는. 자, 이제 이렇게 단순 무식하게 작업을 해오다가, 어, 라이트룸에 플러그인이라는 기능이 있어요. 여러분들 아실지는 모르겠는데 이 플러그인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뭐 여러 가지 기본적으로 몇 가지 깔려 있기도 한데, 어, 플러그인이라는 기능을 사용을 하면 어, 뭐가 되는 걸까 궁금해서 좀 공부를 하고 있었어요. 플러그인이 도대체 뭐가 있지 하면서 이제 여기 보시면 어도비 추가 기능이라고 해서 여기 들어가시면 이제 어도비의 어, 커뮤니티에 보시면 이렇게 플러그인들이 쭉 있습니다. 여기를 좀 찾아봤는데 뭐 유의미한 건 없었어요. 저한테 제가 뭐 관심이 가질 만한, 관심이 갈 만한 그런 기능이 있는 플러그인들은 없었고, 뭐 좀 이제, 어 이제 뭐 그 프리셋 같은 거, 어, 럿이라고 하죠. 이제 뭐 사진에서는 프리셋이라고 하는데, 어, 뭔가 이제 그 보정값들을 이제 미리 만들어 놓은 것들, 이제 그런 거, 이제 picture style 이런 것 같은 거예요. 이제 이런 것들을 올려놓은 게 대부분이었어요. 그래서, 어, 유의미하지 않았는데 구글링을 통해서 이런 사이트를 하나 발견을 했습니다. Photographers Toolbox라는 건데, 여기는 지금 현재, 어, 라이트룸의 플러그인을 개발을 해주는 사이트예요. 보니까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뭐 customizing development도 해준다고 해요. 그러니까 주문을 하면, 어, 내가 원하는 플러그인을 만들어 준다고도 합니다. 이제 그 중에서 제가 발견을 했던 게 요거예요. 라이트룸 Tree Exporter라는 건데, 어, 일단 보시면 뭐 이렇게 영문으로 돼 있잖아요. 일단 우리는 구글의 힘을 빌려 봅시다. 한글로 번역을 하면 이렇게 돼 있어요. 뭐 이제 번역을 하다 보니까 트리 수출 업체라고 돼 있는데, 이게 트리 구조대로 export를 해준다는 얘기예요. 내보내기를 해준다는 얘기고, 어, 무료는 아닙니다. 무료는 아니고 여기 보시면 이제 기부하기라고 돼 있잖아요. 어, 유로인데 뭐 일 유로 정도만 기부를 하시면 어, 인증 코드를 줍니다. 그래서 인증 코드를 받으면 무제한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 그 전에, 어, 이 테스트를 위해서 그냥 기부하고 하지 않고 이 테스트를 해볼 수 있다고 해요. 열다섯 장까지밖에 안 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테스트를 원하신다면 여기서 다운로드를 하셔가지고 테스트 해보실 수 있습니다. 일단 이렇게 되면 이게 뭐가, 뭐가 되는 거냐면, 방금 제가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사진을 한 장씩 골라놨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놨는데 총 여덟 장의 사진이 있는데, 아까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내보내기를 하고 원본하고 같은 폴더에 내보내기를 한 다음에 그 밑에 하위 폴더로 고해상도라고 폴더를 만들어서 내보내기를 하라는 순정 기능만 사용을 했던 거예요, 그동안에. 근데 이제 여기서는 뭘 할 수 있냐면, 저 플러그인을 설치를 한 다음에는, 이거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건데, 자, 여기서 제가 폴더를 하나 임의로 저장, 네, 저장을 해놨어요. 이제 보정 완료라는 폴더를 만들었고, 그 밑에 고해상도라고 폴더를 하나 만들어라 라고 해놨습니다. 근데 이렇게 해서 내보내기를 하면요, 어떻게 되냐. 자, 내보내기 끝나갔죠? 자, 보시면 고해상도 폴더를 만든 것까지는 똑같은데 그 안에 이렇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까지 폴더를 만들어서 넣어준 거예요. 이렇게 되면 아까 같은 반복 작업을 안 해도 되는 거죠. 저는 정말 굉장히 큰 충격을 받았어요. 며칠 전에 이걸 받아놓고 드디어 이 단순 무식한 노가다에서 해방됐다. 저 같은 경우에는 폴더가 적게는 열 개인데 많게는 한 이삼십 개까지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이제 크게 열 개, 그 위에 뭐 예를 들어서 방이 세 개예요. 일 번 룸, 이 번 룸, 삼 번 룸. 일 번 룸, 이 번 룸, 삼 번 룸을 나눠놔요. 그 다음에 일 번 룸 안에서 세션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번 룸도 세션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삼 번 룸도 세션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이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럼 벌써 폴더가 여덟 개씩, 여덟 개씩, 여덟 개씩 이제 이십, 팔, 삼, 이십사, 스물네 개가 만들어졌잖아요. 근데 그 세션 하나에 또 연사가 세 명씩 있다고 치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요, 폴더가. 그러면 이 폴더 구분하는 것만 해도, 물론 라이트룸에서 폴더로 만드는 것도 짜증이 나긴 합니다. 근데 하지만 그건 어쩔 수가 없죠. 이제 구분을 해줘야 되니까 그건 제가 해야 되는 일인데, 내보내기를 한 다음에도 이 모든 폴더들을 다 정리를 해줘야 돼요, 수동으로. 근데 이 플러그인을 사용을 하면 더 이상 그럴 일이 없다는 거죠. 내보내기만 하면 바로 끝. 너무 편해졌어요. 그래서 이거 여러분들께 공유하려고 오늘 카메라를 오랜만에 켜봤습니다. 자, 저와 같이 작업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어, 일 유로 정도, 한, 뭐 한 천사백 원 정도 되겠죠. 한 천오백 원 정도 되겠어요. 지금 천, 천오백 원. 그 정도 기부를 하고 코드를 받아서 사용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정말 이게 뭐 폴더가 한두 개 정도만 된다. 예를 들어서 이제 평소에 이제 작업하시는 게 그냥 폴더 하나에 다 끝난다 이러시면은 이런 게 굳이 필요가 없으시겠지만, 어, 뭔가 이 장소별로, 뭐 시간별로, 주제별로 이렇게 그 폴더를 구분을 해서 작업하시는 분들이라면 굉장히 혁신적인 플러그인이니까 한번 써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어, 플러그인 설치하는 방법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플러그인 관리자라고 있습니다. 여기 플러그인 관리자, 플러그인 관리자를 열고 추가를 누르신 다음에 다운로드 받은 이 플러그인이라는 파일이 있어요. 이 파일만 여-, 추가하시면 간단하게 추가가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추가하는 건 어렵지 않고, 그 다음에 이제 구글 번역기로 다 번역이 되기 때문에 제가 이제 더보기란에 링크를 하나 달아드릴 거예요. 이거 이거 광고 아니에요. 이, 이 개발자와 저와는 아무 커넥션 없고, 저도 우연히 발견한 거고 너무 좋아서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린 거 오해 마시고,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일 유로 정도만 이제 기부를 하시면 무제한으로 사용 가능하니까 그렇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어, 좀 너무 고마워서 십 유로 기부했습니다. 십 유로 기부하고 사용 중입니다. 어, 필요하신 분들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아직 구독 안 하셨으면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유용하셨으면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어, 제 영상들 보시다가 궁금한 건 아무데나 댓글 다시면 제가 다 보고 있으니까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거기에 댓글 달아드리고, 뭐 글로 안 되는 건 영상으로 새로 만들어서 업로드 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